그날 밤 아내가 먼저 손을 내밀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저도 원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몸이 아니었습니다. 그곳이 문제였죠. 반응이 오긴 왔습니다. 딱 1분. 그 다음은 흐물. 그리고 끝. 아무 말 없이 돌아눕는 아내의 뒷모습을 보는데 그 짧은 침묵이 저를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 나 고장 난 걸까? 저는 30년간 남성의 성기능 회복을 진료해온 비뇨기과 전문의 정재은입니다. 남자라면 누구나 발기가 안 되는 그 순간 존재 자체가 부정당하는 기분을 느낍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더 무서운 건 요즘 60, 70대 중 절반 이상이 제대로 서도 금방 꺼진다는 사실, 즉 발기는 되는데 유지가 안 됩니다. 의학적으로도 이건 그냥 발기부전이 아니라 발기지속장애, 더 고약한 놈입니다. 근데 놀랍죠? 이건 혈관 문제도 나이 탓도 아닙니다. 진짜 이유는 단 하나, 당신이 그놈을 제대로 쓰는 방법을 아무도 안 알려줘서입니다. 남자에게 가장 중요한 근육, 음경근, 골반저근, 그리고 정맥 차단 기술. 이 세 개를 제대로 조준하면 아무리 흐물흐물하던 것도 돌덩이처럼 바뀝니다. 그리고 15분 이상 그 상태가 유지됩니다. 이건 헛소리가 아닙니다. 이 방법으로 70세에도 20대 때보다 더 강한 발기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신이 이 영상을 클릭한 이유는 단 하나일 겁니다. 예전처럼 되고 싶다. 그 마음 오늘 여기서 해결됩니다. 다른 데선 절대 안 알려주는 진짜 발기 지속 전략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이 내용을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무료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100세 건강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많은 남자들이 착각합니다. 발기는 피가 몰려서 생긴다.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반만 맞는 말입니다. 진짜 중요한 건 그 다음입니다. 몰린 피를 어떻게 잠그고 얼마나 오래 버티게 하느냐. 이게 발기의 기본입니다. 먼저 구조부터 정확히 아셔야 합니다. 남자의 성기는 단순한 풍선이 아닙니다. 세 개의 해면체라는 스펀지 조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엔 동맥을 통해 피가 들어오고 정맥을 통해 피가 빠져나가죠. 그럼 발기는 언제 되느냐? 하나, 자극을 받는다. 둘, 뇌가 신호를 보낸다. 셋, 음경 동맥이 확장된다. 넷, 해면체로 피가 쏟아져 들어간다. 다섯, 해면체가 팽창하며 정맥을 눌러버린다. 여섯, 피가 못 빠져나가게 되면서 단단해진다. 자, 여기서 핵심이 뭔지 아시겠습니까? 정맥을 누르고 있는가 아닌가.
결국 발기의 유지 여부는 이 한 줄로 요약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남성은 혈류만 보면 끝났다고 생각합니다. 약 먹고 자극받고 딱딱해지면 됐다 라고 착각하죠. 하지만 진짜 문제는 그 다음 정맥 차단이 풀리면서 피가 빠져나가는 시점입니다. 이게 바로 발기 유지 실패의 핵심입니다. 왜 정맥 차단이 풀릴까요? 첫째, 음경근과 골반저 근육이 약하기 때문입니다. 이 근육들이 딱 잡아줘야 되는데 하루 종일 앉아만 있는 생활, 나이, 운동 부족으로 이 중요한 근육들이 완전히 죽어버린 겁니다. 둘째, 흥분의 중심이 음경이 아니라 뇌에 있기 때문입니다. 성관계를 하면서도 내가 잘하고 있나? 혹시 실망하진 않을까? 이러다 다시 꺼지는 거 아냐? 계속 머릿속에 생각이 돌고 있는 겁니다. 그 순간 교감신경이 작동하면서 혈관은 수축하고 정맥은 열립니다. 즉, 몸은 아직 싸울 준비가 안 됐는데 머리는 이미 퇴각 명령을 내린 겁니다. 셋째, 조루 경험과 발기불능의 트라우마가 겹쳐진 악순환입니다. 한번 실패하면 그 기억이 박혀 다음번에도 긴장, 유지 안 됨, 다시 실패, 더 긴장, 이게 반복되면 정상적인 남자도 금방 무너집니다. 즉, 지금 당신이 발기를 못 유지하는 건 약이나 혈관 때문이 아닙니다. 정맥을 누를 수 있는 근육을 모르고 그걸 유지하게 만드는 멘탈 기술을 배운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여기서부터 진짜 실전이 시작됩니다. 다음은 이론이 아닙니다. 실제로 15분 이상 돌덩이처럼 유지되게 만드는 3단계 실전 루틴 바로 공개합니다. 성기가 반응하는 것과 성기가 싸울 준비가 됐다는 건 완전히 다른 이야기였습니다. 조금 단단해졌다는 건 착각이었습니다. 진짜 발기는 여자의 몸이 변할 만큼 느껴지는 돌덩이 같은 단단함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걸 15분 이상 유지할 수 있어야 남자의 존재감은 그 순간에 진짜로 드러납니다. 그러기 위해선 반드시 단 하나 피가 빠져나가는 걸 물리적으로 차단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흥분하면 피가 음경으로 밀려 들어옵니다. 하지만 그 피는 정맥을 통해 계속 빠져나가려 합니다. 대부분의 남자들이 실패하는 건 이때입니다. 들어온 피를 붙잡을 힘이 없어서 고작 몇 분도 못 버티고 흐물거려 버리는 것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단순합니다. 정맥을 누를 수 있는 내부 잠금 장치, 즉 음경근과 골반저 근육을 얼마나 쓸 수 있느냐입니다.
이건 운동을 해서 생기는 근육이 아닙니다. 눈에 보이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느낄 수는 있습니다. 화장실에서 소변을 참을 때 딱 멈추는 그 느낌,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아무도 없는 방에서 속옷을 내린 채 거울 앞에 서서 단단하게 만든 상태에서 그 근육을 꽉 조였다가 푸는 걸 10회 반복해 보십시오. 중요한 건 힘이 아닙니다. 성기 전체를 뿌리부터 들어올린다는 감각을 찾는 것입니다. 이걸 하루에 3번, 일주일만 반복하면 자기 성기와 처음으로 연결되는 기분을 느끼게 됩니다. 남들은 모릅니다. 남자가 평생 동안 성기를 갖고 살면서도 그걸 제대로 써본 적이 없다는 사실을요. 두 번째 훈련은 훨씬 더 낯설지만 중요합니다. 자극이 있을 때만 반응하는 남자, 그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극이 사라졌을 때도 단단함을 유지하는 남자, 그게 진짜 실전형입니다. 예열만 해놓고 손을 떼고 아무 자극 없이 3분을 버텨보십시오. 숨을 고르고 음경근에 살짝 긴장을 줍니다. 그때 성기가 스스로 단단함을 유지하려고 애쓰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발기가 아니라 몸과 뇌가 전쟁을 치르는 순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실전 루틴입니다. 여자와 마주한 그 순간 그저 반응만 기다리지 마십시오. 삽입 전 음경근을 2번 조이고 관계 도중 10초에 한 번씩 근육을 꽉 잡아줍니다. 그게 피의 탈출구를 막는 행동입니다. 이건 무의식이 돼야 합니다. 몸에 새겨야 합니다. 단 2주 이 루틴을 매일 5분만 해보십시오. 왜 지금까지 아무도 이걸 안 가르쳐줬지? 그 생각이 저절로 떠오를 것입니다. 지금 당신이 느끼는 그 아쉬움, 다시 단단해질 수 있다는 믿음, 모두 여기에 연결돼 있습니다. 진짜 남자의 회복은 그 밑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날 밤 그동안 훈련한 모든 것을 그대로 실행했습니다. 처음부터 성급하지 않았습니다. 성기를 단단하게 만든 후 음경근을 천천히 수축하고 자극이 없이도 그 상태를 유지해보는 훈련을 실전처럼 반복해왔기 때문에 몸이 자동으로 반응한 것입니다. 아내가 다가와 상의를 벗었을 때 평소 같으면 저는 긴장했을 겁니다. 혹시 또 흐물거리면 어쩌지, 첫 삽입 전에 꺼져버리면 어쩌지, 그런 불안감이 이미 습관처럼 따라붙곤 했습니다. 그런데 그날은 오히려 모든 동작이 느리고 자신감 있게 나왔습니다. 삽입 전 음경근을 한번 조이자 몸속 어디선가 딱 하고 잠기는 느낌이 났습니다. 그리고 삽입 5분 정도 지나자 아내가 숨소리를 참지 못하고 신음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에는 겉도는 듯한 감촉이 느껴졌지만 그날은 달랐습니다. 제가 안에서 단단히 박혀있고 움직일 때마다 마찰이 정확히 중심을 때리고 있다는 감각이 분명했습니다. 10분이 넘도록 단단함이 유지되자 아내가 저를 올려다보며 말했습니다. 오늘 뭐야? 왜 이렇게 돼? 그리고 그 순간 저는 완전히 몰입했습니다. 음경근을 조이고 다시 한번 깊이 밀어넣었을 때 아내의 허리가 저절로 들썩이기 시작했습니다. 평소엔 수동적이었던 아내가 그날은 제 등을 잡고 스스로 리듬을 맞추며 말했습니다. 오랜만에 내가 느껴. 거기까지 다. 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몸을 움직이기보다 피가 빠져나가지 않도록 잡고 있는 힘에 집중했습니다. 그게 그날의 승부를 가른 핵심이었습니다. 마지막 순간 아내가 등 뒤로 무너지고는 한참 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오랜만에 숨이 가쁘고 몸이 후들거린다고 했습니다. 저를 한참 바라보더니 오늘은 진짜 나만 생각해줬구나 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안에 뭔가가 울컥 올라왔습니다. 그동안 쌓였던 무력감, 감정 없는 관계에 대한 자책, 남자로서의 자신감이 모두 무너졌던 순간들이 눈앞에 스쳐 지나갔습니다. 하지만 그날 저는 완전히 회복했습니다. 단순한 발기가 아니라 여자의 감각을 깨운 단단함을 만들어낸 첫날이었기 때문입니다. 이건 성기의 문제도 나이의 문제도 아니었습니다. 정확한 원리를 알고 피가 빠져나가지 못하게 잠그는 능력 그 한 가지를 되찾으니 그 어떤 비싼 약도 수술도 필요 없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날 밤 저는 아내와 눈을 마주치며 단 한마디를 속으로 반복했습니다. 이게 진짜 남자다. 단단한 성기보다 더 강하게 느껴졌던 건 그걸 내 의지로 조이고 유지할 수 있다는 통제감이었습니다. 이제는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남자의 본능이 저절로 작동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도 이제 그 훈련을 시작할 타이밍입니다. 남자라면 단 한 번쯤은 진짜 내가 주도하는 성관계란 이런 거구나 하는 경험을 반드시 해야 합니다. 지금 당장 혼자 있는 시간에 팬티를 내리고 거울 앞에 서십시오. 딱 1분만 투자하면 됩니다. 억지로 흥분하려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조금이라도 단단해졌을 때 그 뿌리를 안쪽으로 끌어당기는 듯한 감각, 바로 음경근 조이기를 느껴야 합니다. 이건 민망한 동작이 아니라 무너진 자존심을 되살리는 시작 동작입니다. 하루 3번, 5초씩 10회. 단순해 보이지만 이 루틴은 당신 몸 안에 진짜 남자 시스템을 다시 깨웁니다. 근육은 쓰는 대로 반응합니다. 쓰지 않으면 죽습니다. 피가 들어왔다 나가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까지 피를 보내기만 했지 잡아두는 법은 한 번도 배우지 못했습니다. 그걸 처음으로 배우는 게 바로 이 루틴입니다. 그리고 꼭 기억해야 할 한 가지. 이 훈련은 흥분된 상태에서만 하는 게 아닙니다. 가장 중요할 때는 오히려 아무 자극도 없을 때입니다. 자극 없이도 단단함을 유지할 수 있어야 실전에서 흔들리지 않습니다. 여자가 잠시 멈췄을 때, 자세를 바꿨을 때 당신은 그대로 단단함을 유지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차이가 곧 남자의 품격이 됩니다. 처음엔 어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훈련을 시작하는 당신은 더 이상 흐물거리는 현실에 굴복하지 않습니다. 이건 선택이 아니라 회복을 위한 생존 본능입니다. 이제 머리로 아는 걸 넘어 몸으로 새겨야 할 시간입니다. 단 7일, 아무도 모르게 당신의 침실 안에서 모든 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십시오. 당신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지금 아무 행동도 하지 않으면 다음 관계에서도 여자 앞에서 또다시 변명하거나 눈치만 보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매일 단 3분만 투자하면 그 흐름은 완전히 바뀝니다. 당신의 단단함이 당신의 인생을 다시 움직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따라오신 당신, 이미 절반은 성공하신 겁니다. 남자에게 가장 어려운 건 단단함을 만드는 것도 기술을 익히는 것도 아닙니다. 다시 시작해보겠다는 결심, 그걸 행동으로 옮긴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은 이미 예전의 자신이 아닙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십시오. 이 훈련은 단지 발기력만 바꾸는 게 아닙니다. 여자와 다시 마주보는 눈빛, 서로의 리듬을 느끼며 웃을 수 있는 여유, 무너졌던 거리감을 다시 채우는 감정까지 모두 되돌리는 여정입니다. 이제 당신은 여자 앞에서 더 이상 위축되지 않을 것이며 오늘도 미안해 같은 말은 입 밖으로 꺼내지 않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단단함은 단순히 몸이 아니라 관계를 변화시킵니다. 다시 여자를 웃게 하고 다시 스스로를 존중하게 만드는 변화. 그 시작점에 지금 함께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그리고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은 당신과 같은 남자들이 자신의 자존심을 되찾고 관계를 회복하고 다시 살아있다고 느낄 수 있도록 더 깊고 더 현실적인 이야기들로 함께할 것입니다. 당신의 다음 변화를 응원하며 우리는 계속해서 연결돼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당신의 용기에 박수를 보냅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인생에 행복과 행운이 깃들길 바랍니다. 지혜로운 노후살롱이었습니다.